지방의 살림살이를 보다 잘 꾸미기 위해 충청남도 대전에서 전국 지방장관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지방장관 회의에서 박정희 대통령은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2차 5개년 계획을 예정보다 앞당겨 달성해서 국민의 소득을 배로 늘리고 농업과 공업을 다같이 육성해서 도시와 농어촌이 균형 있는 경제발전을 이룩해 나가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날 회의에서는 농민과 어민 그리고 근로자의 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농공병진 정책에 힘을 기울일 것을 지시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경제성이 있는 작물을 가꾸도록 하고 이에 따른 기술을 널리 보급시키면서 생산품을 제값에 팔 수 있는 시장을 확보해 주는 것이 지방장관의 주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